스타리그에서 어, 얘기를 한 바도 있거든요. 근데 상대가 김택용이기 때문에 약간 좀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간의 그런 상성 싸움, 아, 비슷한 그 빌드를 갖고 시작을 하거나 비슷한 규모의 그런 병력을 갖고 있을 때는 그
따라서 김재훈 선수가 이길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는 예, 같은 종족 대결이기 때문에 아주 두 선수 모두 다 긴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색깔 보겠습니다. 갈색이고 보라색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다섯 시 김택용 선수의 진영이지요. 서킷 브레이커 다섯 시에 위치해 있는 김택용 선수입니다. 이에 맞서는 일곱 시는 김재훈 선수예요.
예, 아, 좀 더 머리가 아픈 쪽은 김재훈 선수일 수 있겠네요. 뭐,
예, 여기는 컬러감이 있습니다.
네. 예, 컬러감이 있어요.
예,
예, 컬러감이 있다라는 게 일단 점수를 조금 더 예,
그렇죠.
저,
그럼 예.
받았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지금 치어풀 드신 분이 딱 두 분이었거든요.
예, 예.
오늘 컬러풀하게 좀 만들어주신 저분에게 무조건.
그러니까 저 아래 그 옥수수처럼 생긴 게 zealot이었잖아요.
저희가 하나 드리겠습니다. 그냥. 예, 맞아요.
옥수수 zealot.
예.
예, 정말 엄청난 퀄리티였습니다.
그 색깔 펜을 준비해서 또 이렇게 그림까지 그렸다는 거 아니에요?
없고, 자, 이 김재훈 선수도 만약에 zealot을 뽑아놓고 아, 입구 쪽에 세워놓는다면 이거는 답답한 상황이 돼버리죠.
네,
그렇죠. 자, 정찰을 통해서 먼저 계속 잘 돌려주고 있는 김재훈 선수고요.
됐습니다. 네.
예.
코 돌아갑니다.
자, zealot 하나 뽑은 쪽과
또 김택용 선수는 one gate에서 로보틱스 올라가는 게 정상적일 수밖에는 없습니다. 하지만 김재훈 선수 입장에서는 아, 정찰을 유동적으로 상대방이 two gateway가 먼저 올라가는 쪽은 또 김재훈 선수 쪽이고, 네, 리버네요.
합니다. 예. 자, 그렇죠. 자, 옵저버 덕에 좀 타고 있는 상황이고, 어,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화면 밝기 좀 올려달라는 말씀을 해주시는데
네,
또 안전하죠.
저희가 다음 세트 바로. 네.
섣불리 내려가서 뭐 확장을 하거나 하는 것이 아니라 observer도 필요하고 음. 어, 리버까지 뽑다 보니까 조금은 늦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이게 정찰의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 옵저버가 이제 지나갑니다.
네.
김택용 선수의 정찰도 어느 정도 성공을 해야 아, 이후에 이제 리버를 뽑으면서 앞마당을 바로 따라가는 상황이 될 텐데, 상황상으로 봤을 때는 김재훈 선수가 물론 김택용 선수의 리버라는 변수가 아, 있기는 있습니다만은 준비되는 동안에 김재훈 선수의 앞마당은 활성화가 될 테고, 아, 리버가 포함된 병력을 한번 맞게 되면은 김, 예, 김재훈이 무조건 좋거든요.
예, 어, 노리는 건데요, 이거.
네.
야, 예, 서로 이 첫 번째 observer를 잡으려고 하는 그런 싸움도 아, 중요하게 여겨지는데, 이게 김택용 선수는 observer로 봤을 때 빠른 확장이 있, 있다면은 이거 배가 아플 수밖에 없거든요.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마음을 굳힐 수밖에는 없어요. 리버를 가지고 공격을 갈 것이냐 아니면 앞마당을 따라갈 것이냐, 이 두 가지의 갈림길에 서 있는데 앞마당은 지금은 넥서스 하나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은 리버가 해야 될 역할이 대단히 크다라는 거죠.
그렇죠?
네.
자, 뭐 리버 둘 정도 뽑아서 뭐 공격을 가거나 혹은 한 기 정도로 뭐 정면 압박과 뭐 드랍이라던가 뭐 다양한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겠는데 일단은 배가 아파요.
네.
이 넓은 공간을 활용해서 이 쳐들어가 보면서 뭐 정면에서의 그런 아, 입구 뚫기도 가능한 맵이긴 하거든요, 이게.
오.
네.
네.
어떻게 싸우느냐에 따라 달라져 있죠. 리버 하나, 그 다음에 아, 셔틀 컨트롤 한 번에 지금 있는 앞마당 활성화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앞마당의 자원 탄력을 받는 것은 게이트웨이가 세 개, 네 개 이상 늘어났을 때거든요. speed up까지 했습니다. 정면으로 압박하고 여차하면 본진까지 지금은 찌르겠다라는 이런 생각인데요. 자,
예, 자, 많은 투자죠, 이건.
셔틀까지. 자, 여기서 자, 흔들 준비하고 있어요.
예, 저,
반응은
리버
야, 이게
빨랐어요.
내리고요.
반응은 빨랐어요.
건물에 자, 꼈죠!
자, 하나 뒤로 뺍니다. 오! 자, 길죠, 길죠. 위로 출발.
빵킬!
네.
자, 들어가는 것까지 좋았습니다만
네.
예.
바로 킬로 연계가 안 됐고요.
어?
어, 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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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사.
자, 리버, 리버, 어, 리버
어,
자, 점사!
잡았어요.
어,
병력 빠지면서 셔, 이게 속업 셔틀 리버이기 때문에 뒤에서 언덕 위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합세해서 저 지금 따라오는 병력들을 하고 싸워도 되는데 앞마당으로 그냥 가네요.
예. 그렇죠.
앞마당으로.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
자, 이게
일 킬.
아니요, 아니요, 안 돼요.
오, 예.
네.
이거 내렸다면 정말 위험할 뻔했습니다. 오히려 진짜.
예.
네.
자, 내리지 않고 겁만 준 건 정말 좋은 판단이었던 것 같고요.
야, 여전히 멀티태스킹은 좋네요. 김택용 선수가 리버 빼고 그다음에 지상병력 빼면서 앞마당 쪽에 있는 아, 이런 그 observer까지 잡아주는 플레이인데 네.
예.
지금 지상 병력을 잃게 되면은 리버가 할 일이 없어집니다. 아, 이거
다시
야, 이게
좋아요.
한번 들어오죠.
이거 반응 못, 반응
동시에
오, reaver, reaver, reaver.
늦었어요, 약간.
자, 반응이, 야, 이거 핵폭탄이 터지거나 마찬가지인데요.
와, 대박 터졌어요.
네.
네, 대박 터뜨렸습니다.
예.
리버 살아, 리버 살아있고 지상 병력 살린 상태에서 지금 앞마당 쪽에 있는 일꾼을 털었기 때문에 따라온 겁니다. 이거는 김택용 선수가.
예.
예, 단순히 저 중앙에서의 싸움만 보자면 이해가 안 가는 싸움이었어요. 왜 언덕 아래에서 언덕 위쪽에 있는 dragoon들에게 시비를 걸지? 하지만 다 생각이 있었던 겁니다.
네.
그 사이에 속업된 셔틀을 보내주면서 probe를 노렸던 거죠.
네.
네.
멀티태스킹 싸움을 걸어서 좀 이득을 취하고 있는 김택용 선수죠.
자, 추가적으로 게이트웨이가 세 개까지 늘어났던 게 김택용이고 이제 김재훈 선수는 게이트웨이를 늘리기 시작을 하는 것 같은데 아, 앞마당 쪽에 활성화는 빨랐습니다만은 어, probe가 좀 잡혔기 때문에 좀 게이트 늘어나는 스피드라든가 이런 것들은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죠.
네.
김택용 선수에게서 여기서 가장 불행한 일은 아, 속업 셔틀을 리버째 잃지만 않는다면은, 만약에 잃게 된다면요 유리한 고지에서 내려오게 되겠지만 잃지만 않는다면은 추후에 힘싸움할 만한 힘은 충분하게 있습니다. 더 크, 어, 김택용 선수가 더 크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자, 기분은 김재훈 선수가 좋았을 것 같아요. 한 초반 흘러, 아, 후보, 초반을 그 넘어갔을 때 어쨌든 확장이 빨랐었고 probe가 한 기도 안 잡혔었는데 하필이면 실수로 리버가 잡혔죠. 또 이 중앙에서 시선을 상대방이 끌다 보니까 앞마당에 있던 probe 대박까지 아, 조금 흔들릴 수 있겠습니다.
네. 네.
예.
리버가 폭사하느냐에 아니냐에 따라서 승패가 또 뒤집어질 수도 있기는 하겠습니다만 현재까지 김택용 선수의 컨디션을 보니까 화면에 흐물거리는 옵저버도 전혀 놓치지 않고 있어요.
예.
예, 굉장히 좀 힘을 잔뜩 주고 지금은 눈에 힘을 잔뜩 주고 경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네.
예, 진짜, 진짜 그 실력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이게 동족전에서는 실력이 앞서더라도 빌드에 밀리는 바람에 아무것도 못하고 패배를 한 경우도 있는데 그 틈을 실력으로 만들어냅니다, 김택용.
네.
그렇죠. 자, 빈틈을 발견하고 들어가서 이득을 본 김택용 선수고요.
네.
자, four gate에서 dragoon 생산 꾸준히 하고 있는 김재훈 선수죠.
예, Dragoon
안쪽으로 배치해놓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Reaver가 예, 그 힘이 강력한 그 시기가 넘어서는 뭐 발업 Zealot 혹은 그 Templar까지 빠르게 넘어가는 쪽이 아, 좀 더 이 강한 공격을 할 수 있게 되는 건데 조금은 늦습니다, 김재훈 선수.
네. 그렇죠. 자, 지금 Templar Archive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고 병력 전진 배치하는데 김재훈.
네. 왜냐면은 이제 게이트웨이를 조금 더 일찍 늘린 것은 김재훈 선수 쪽이었었거든요. 예, 그 자원을 김택용 선수는 상대가 약간 좀 어, 수비적으로 하면서 어, 이 테크를 올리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 공격 나올 때쯤 한 번 더 들어왔습니다.
예, 이게
네. 어우!
와, 많이 잡았네요.
와, 이거는
와, 터지네요.
한 번 막으면 한 번 막으면 무조건 이겨요. 한 번 막으면은
이거 예, 진짜 이겼다라고 할 만큼의 위력인데
셔틀만 잡고,
와, 셔틀 끊어내는 거 보세요.
셔틀이!
예, 순간 반응.
예, 셔틀 잡고 리버까지 위쪽에 two reaver.
리버 끊어내고 이병력을 막아내면
예,
아, 지상 병력이 조금 많이 녹았는데 그냥 나오는 병력으로
어, 저 위에 리버 있습니다.
예,
나오는
리버 점사,
어, 이게 리버 리버가
병력으로
리버 점사, 리버 점사.
얼마나 버티느냐인데요.
리버가 얼마나 버티느냐고 지금.
자, 리버 한번.
자, 속업 셔틀도 돌아올 수 있지 않나요?
아,
예,
왔어요.
어.
아, 조금 늦었죠.
아케이드 못했습니다. One reaver one
자, 태우지 못했습니다. 하나
자, one Reaver.
reaver.
있어요, 하나 있어요. One reaver 아케이드 가능합니다.
예,
한 번 버티면은 한 번 버티면은 probe를 잡았기 때문에 한 번 버티면은 무조건 죽을 수밖에 없죠.
어, 막아요.
그리고
예,
네.
입구 쪽에다가 pylon 하나 더 세워놓은 거 dragoon이 그냥 어택 땅으로 이동하다가 그 pylon 때리느라고 또 딜 로스가 조금 생기기도 했었어요.
예, 그렇죠. 예, 그리고 지금은 이왕 공격 갔던 거 그냥 아, 저 리버 하나 노려보면서 어떻게든 아, 전투에서 승리를 했어야 됐을 거, 예, 했어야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네.
네.
이게 본진에 Dragoon 배치를 안 하고 나갔다는 것은 무조건 힘으로 뚫어야 이게 아, 뚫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갔다는 건데 Probe는 다 털리고 공격이 막히면 지죠, 이거.
네.
그렇죠.
그렇죠. 육 게이트웨이 지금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probe가 어느 정도 아, 잡힌 상태에서 상대는 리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추가 멀티를 못하게끔 압박하는 거 정도에 불과할 것 같습니다. 리버가 있는 상대방에게 지금은 더 시비 걸 필요가 없어요.
어우,
김재훈 선수가 마음은 급했는데 예, 김택용은 리버 둘을 갖고
예.
어.
있으니까 게이트웨이 여섯 개 예, 만들어 놓고 테크도 다 올려놨겠다. 추가적으로 여기다가 넥서스 건설해가면서 속업 셔틀로 상대방의 본진만 들락날락 하게 되면은 수비 병력을 여기에 네 개나 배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운영하기가 너무나도 어려워지죠.
예, 와, 진짜 그 셔틀이 들어가는 타이밍이
네. 들어.
우와.
엄청나죠, 계속. 하필이면 총 공세를 펼치는 타이밍에, 야, 그 셔틀 진짜 엄청난 대박.
네.
네.
두 차례 공격에서 일꾼을 다수 제거를 했고 들어오는 공격도 막아내면서 추가 확장을 먼저 가져가고 있는 김택용 선수예요.
예, 김재훈 선수가 병력이 좀 약간 조합이 부실하기 때문에, 그리고 테크도 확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멀티를 지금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게이트웨이 여섯 개, 그 다음에 일곱 개까지 늘리는 상황이거든요. 예, 한번 상대방의 병력과 아, 싸워봄직한, 아, 싸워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갈 때쯤 되면은 상대도 아칸이 있을 거고, 여기 가스 둘이네요.
예. 그렇죠. 그래서 문제죠.
네, 여기 가스가 없고요.
이제 와, 그만큼 probe가 많이 잡혔다는 거죠?
아, 이러면은
네.
예, 이렇게 되면 차라리 멀티를 해야 돼요. 지금 같은 경우는 가스 트러블이 걸렸거든요. 견제를 당하는 바람에 본진 안에서 가스 둘이 캐고 있고 앞마당 쪽에 있는 아, probe는 가스를 캐지 못하는 상황이면은 아칸을 만들고 싶어도 가스가 부족해서 만들질 못합니다. 자, 다크로 변수.
예. 오, 예. 변수를 유발하기 위해 아, 캐논!
아, 야속하게 캐논 하나가 있네요.
오, 지어져 있지요.
예,
거기에 옵저버까지는 갖추고 있습니다.
이도저도 못하는 상황일 것 같은데요, 지금은.
예.
예. 게이트도 이제 또 김택용 선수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이거는 아, 병력은 비슷하거나 오히려 김택용 선수가 더 많은데 확장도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거든요.
네.
그렇게 되면 가만히 앉아만 있어도 김택용 선수는 이기는 시나리오가 만들어지는 거죠.
아, 예, 앞마당에 가스 아직도 못 캐고 있습니다, 지금.
네, 견제가 안 통해요.
예, 그 정도로 신경을 이제 캐고 있는데 더 빨리 캤어야 나중에 쥐어짜기 공격이라도 어떻게든 나오지. 지금은 사실 그나마도 아까 아, 이 상황보다도 몰래 멀티 한 번을 시도해 보는 것이, 아예 엉뚱한 곳에다가 몰래 멀티 한 번 시도해 보는 게 오히려 예, 김재훈 선수 입장에서는 더 아, 승리 가능성이 높을 만한 판단이었을 텐데 그럴 생각도 지금 하지 못했으니까 이후에 김택용이 하자는 대로 할 수밖에 없어요. 공격 들어오면 막아야 되고 자신은 공격 권한이 사실은 없습니다.
네. 리버 견제 당하면서 최적화를 잃었지요. 그럼 다시 최적화에 들어가고 있는 김재훈 선수.
예.
네.
자원 효율성 면에서 지금 김택용 선수에게 많이 밀리고 있어요.
예.
지금 상대가 추가 멀티가 없기 때문에 그냥 이 병력으로 슬금슬금 아, 센터 쪽으로 밀고 나가면서 추가 멀티를 더해도, 김택용이 추가 멀티를 더해도 김재훈은 뭐라고 그럴 수가 없어요.
네.
네. 아칸 하나는 그냥 빼놓네요.
여기 세워두고 병력을 좀 모으고 있는데
예, 뭐.
네.
병력 생산량에서 좀 차이가 벌어지죠.
네.
예, 합체만 시켜놓고 저 지역에 신경을 못 썼던 것 같긴 한데, 어, 김재훈 선수는 이게 한 방, 그, 한 번 싸우고 나서 병력이 다수 살아남고, 이걸 확장 하나 정도는 무조건 때려 부셔야 이게 어느 정도 가능성이 생기겠는데, 이게 회전력 싸움을 하는 순간 이건 못 이기는 상태가 됩니다.
네. 그냥 싸워서 이겨서 경기를 끝내야죠.
네.
트리플이 없으니까.
그렇죠.
상대는 트리플이 한참 전에 돌아갔고, 그리고 이제 추가 멀티를 시도하는 가운데 추가 멀티를 시도하고 경기를 좀 길게 가도 사실 진짜
어, 두기.
어, 너무 전방에 있는데요?
아, 리버 터집니다. 리버 터져요.
리버 하나 잡혔고,
자, 아래쪽에 두 개의 리버가 좀 건재하죠.
예.
아, 리버가 리버가 내려서 싸워야 되는데 이쪽 리버는 둘이고 여기는 하나입니다.
네. 자, 아칸 숫자에서
예, 아.
아칸 숫자도 더 많아요.
밀려요. 자, 병력 차이가 벌어졌습니다.
밀렸어요.
지지.
지지.
제제 들어오는 이 날카로운 김택용 선수의 견제 휘청거리면서 경기를 지금 내준 김재훈 선수예요. 첫 번째 경기 따내네요.
네. 힘이.